이번에는 을사년이잖아요.
네.
을사년, 을사생 분들 있을 거 아니야.
음. 아, 예, 있죠.
그분들이 잘 될 수 있어요?
<laughs> 을사, 지금 을사년에 을사생이신 분들이 지금 예순하나이세요.
이런 을사년이니까? 네.
예순하나면은 우리가 환갑이라고 하거든요. 이 을사생들 보시면은 참 어렵다 그래. 어? 참 고력도 많았다 그러고, 가시밭길을 진짜 어구차게 잘 견뎌서 잘 걸어오셨다 그러고, 사는 길이 다 자갈밭이고 가시밭길이라 그래. 진짜 우리가 넓은 밭에다가 뭘 이렇게 심으면은 뭐가 새록새록 뭐 나야 되잖아요. 근데 을사생들은 참 힘들어. 힘들게 사셨다 그러셔. 그러면서도 걱정 마시래. 이번에 을사년에 을사생들은 만약 진짜 기회의 해운년이에요. 기회. 내가 지금까지 힘들게 살았던 거. 자. <laughs>
누가 또 을사, 을사생이에요?
아니, <laughs> 을사생들 힘내시라 하셔요. 어? 도와주신다 그래. 이 해운년에서는 내가 같은 글자잖아요. 을사년이야. 을사생들을 많이 바라봐 주실 거예요. 하늘에서도 바라봐 주시고 신령님 쪽에서도 바라보시고, 그리고 내 조상님들, 내 조상님들도 윗대를 보잖아요. 분명히 조상이지만 신으로 계신 분들도 다 계세요. 을사생들 걱정하지 마라. 많이 지금까지 힘든 거 도와주시마 그러셔. 어. 을사생이 지금은 환갑이셔요. 우리 예전 같으면 환갑 잔치를 하잖아. 환갑 잔치를 하는데 이 환갑이라는 의미가 예전에는 이 육십이라는 나이, 예순이라는 나이에서 많이 힘드셨잖아. 그만큼 힘드셨기 때문에 장수할 이 육십이라는 환갑 잔치가 장수를 하셨다 해가지고 의미에서 환갑 잔치를 열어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육십일에서 요즘은 시대가 많이 변했어요. 육십일에서 환갑을 맞이하면서 우리 내 조상의 신에서도 운을 내려주셔. 우리가 성주운 성주운 하잖아요. 보통은 일곱에서 뭐 스물일곱, 서른일곱, 마흔일곱 이렇게 성주운을 내려주시는데 예순하나에서는 환갑을 맞이하면서도 성주께서 운을 내려주신답니다. 음. 성주를 같이 이번에 받으실 때는 그 전에는 장수의 의미의 잔치였다면은 이제는 너 다시 발복해서 일어나 봐라. 다시 한번 발돋움 해가지고 일어나라. 아니 을사생들 지금까지 힘들었으니까 너 이제 살아봐라 하시면서 주시는 기회가 이제는 이번에 을사년입니다. 육십, 예순하나에서는 희한하게 두 번의 성주께서 내려주세요. 예순하나는 발복할 수 있는 거고, 예순일곱에 내려주시는 성주는 내가 노후를 짱짱하게 평탄하게 가시라는 의미에서 한 번 더 내려주시거든요.
예순 하나에 성준 맞이하시면서 예순 일곱에 다시금 내가 얘가 여, 예순 일곱에 받으시는 거는 아까 노후였잖아요. 노후도 장만하시면서 그만큼 자손들에게도 물려주시는 거예요. 을사생들 많이 정말 많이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을사생들 보시면은 우리가 막 다 그러잖아. 삼재 탄다 삼재 탄다 하는데 을사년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진짜 매년 매 순간이 다 삼재였어. 그만큼 힘들었어. 누구도 알아주지도 못하고 항상 억울한 것도 많으셨다 그래. 억울한 것도 많고 이 시비하고 구설도 많고, 어? 내가 진짜 내가 벌어가지고 남 주변 다 퍼주기 바빴어요. 지금까지. 남는 것도 없고 남는 게 뭐야. 어? 지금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그냥 살아가고 있는 것만 누구 하나 나를 알아준 사람이 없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을사년에는 내가 있어도 나를 먼저 찾아와서 너 그동안 힘들었다 고생했다라는 말 한마디 해줄 수 있고 같이, 같이 안아줄 사람이 생기고 예순 하나입니다. 늦었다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을사년을 맞이하시는 겁니다.